네, 그러면 사연 한번 만나보고 가실게요. 오늘만 사는 자유 영혼, 어느 프리랜서 강사의 사연입니다.
오늘만 사는 자유 영혼.
저는 서른 살 프리랜서 학원 강사입니다. 매달 세후 이백십만 원 정도를 벌고 있고 이 돈이 삼 회에 걸쳐서 들어오기 때문에 월급이라는 개념은 크게 없는 편이에요.
월급이 아닌 거죠.
여행을 워낙 좋아해서 학원이 방학을 하거나 연휴가 생기면 무조건 해외여행을 갑니다.
돈 많이 나가시겠는데 이분?
일 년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는 나가는 것 같은데 그때마다 단기 적금을 해지하게 되더라고요.
아이고.
버는 돈은 어디론가 다 새어나가고 남들 다 있는 국민연금조차 가입하지 않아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어, 진짜 오늘만 사는 자유영혼인데?
그런데도 소비는 왜 멈출 수가 없는 건지 돈쌤의 조언을 듣고 싶습니다.
이거는 돈쌤의 조언이 아니라 우리가 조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해드릴게요.
정신 차려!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아니, 일 년에 두세 번을 해외를 나가는데.
아, 근데 저희 세대는 다 공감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솔직히 요즘에 이공삼공이 뭔가 오늘만 살자 이런 분들 많잖아요.
네.
욜로, 소확행, 해외여행 다니고 이거 굉장히 즐겁단 말이죠.
욜로. 이분이 저랑 딱 동갑이시거든요. 근데 서른 살이 딱 그런 것 같아요.
어.
뭔가 아, 내가 어느 정도 벌었지?
내 인생을.
앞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라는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는.
저도 이게 사연 들어보니까요. 뭐 말 그대로 어, 자유영혼인 거, 어, 인 거 맞습니다.
음.
문제는 그 말씀하셨다시피 본인의 삶과 영혼도 자유로운데 이제 통장도 자유롭다 보니까 돈들이 다 같이 나가버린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스스로 어, 돈 관리는 그냥 프리랜서가 아니라 정규직처럼 한번 해볼 필요가 있지 않겠나.
프리랜서인데 어떻게 정규직처럼 돈 관리를 해요?
이분은 지금 사실 뭐 급여라는 말이 아니라 프로젝트별로 이제 돈을 받는
음.
음.
거잖아요. 그러니까 월급이란 말도 어울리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자유적금도 자, 어, 자주 깨고 어, 국민연금도 하지 않, 않다고 하는데, 그래서 강제성을 스스로 좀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말이 쉽지 사실 스스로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고정적이고 장기적인, 어, 장기저축을 국민연금으로 한번 시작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다, 아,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렇다면 국민연금에 가입하라가 솔루션인가요?
그렇죠.
이 두 분은 사실 회사에서 내주잖아요.
일단 말씀하신 대로 지역가입자가 있고 그리고 직장가입자가 있는데, 뭐 보통 지역가입자들은 이제 회사가 내주는 것 없이 자기가 다 내야 되는데 사실 회사도 그거 다 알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사-, 반반 내주는 거, 사 점 오 퍼센트씩 내주는 거 다 연봉에 감안되어 있는 거죠.
아,
아.
선생님, 솔직히 선생님이 국민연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말씀해 주시죠.
네. 네.
솔직히.
솔직한 생각.
솔직한 방송 돈워리스쿨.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네. 우리가 이십 년을 내고 이십 년을 받게 된다면 이게 소득 구간마다 잠깐 다르긴 한데요. 분석을 해보니까 어, 최저 구간은 이제 연, 어, 십 퍼센트 좀 넘어가는 수익을 본 거나 다름없었고, 그리고 가장 위에서 혜택이 좀 작은 구간도 육 퍼센트 넘어갔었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국민연금이 일부 조정이 있다 하더라도 그냥 일 년에 오 퍼센트짜리 적금을 넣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다는 겁니다.
오, 오 퍼센트의 적금이다.
그렇죠. 지금 적금 오 퍼센트라고 하면 엄청나게 인기 좋을 거잖아요.
엄청나죠.
음.
특히 이제 비슷하게 건강보험하고 좀 비교를 좀 해보면요. 건강보험은 급여가 좀 많으신 분들은 뭐 한 달에 삼백만 원도 넘는 경우가 있죠.
음.
그런데 우리가 병원에 갔을 때 건강보험 혜택은 똑같이 받죠.
네.
그러면 국민연금은 그 건강보험을 삼백만 원 내시는 분들도, 분들이 국민연금도 삼백만 원 낼까?
음.
그렇진 않습니다. 어, 국민연금은 소득 구간 따라 올라가긴 하는데 그게 사백육십팔만 원 정도 이상 되면 똑같아져요.
왜요?
아.
음.
왜 그러냐면 건강보험은 이제 혜택, 보장 혜택을 받는 거잖아요.
네.
근데 연금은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 여유 있는 분들이 많이 넣어버리면 그분들이 더 많이 가져가죠.
아, 그렇네요.
예, 예, 그래서 커트를 좀 막아놓은 겁니다. 예.
음.
아.
국민연금이 임의가입자가 상대적으로 부유한 지역에서 더 많이 나와요. 뭐 대표적으로 강남 같은 데거든.
임의가입자가 뭐예요?
임의가입자는 뭐 가정주부라든지 대학생처럼 지금 당장 소득 활동을 하지 않아서 어, 국민연금을 내지 않아도 되지만 어, 스스로 이제 먼저 내시는 거죠.
그럼 부자들이 자진해서 국민연금에 가입을 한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나중에 그걸 돌려받으니까.
국민연금을 훌륭한 재테크의 하나라고 보는 거죠.
적금의 개념이네요.
왜 그러냐면 물가 보정도 해주고, 그리고 적금보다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그리고 일찍 가입하면 그만큼 미리 끝나잖아요. 이십 년 납, 이십, 어, 할 때.
네.
국민연금의 설계가 부자들한테 더 많은 혜택을 가는 걸 좀 막기 위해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설계는 이렇게 돼 있는데 정작 필요한 사람들은 가입을 좀 회피하고 있고요. 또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오히려 가입을 더, 어, 더 열심히 하고 있다 보니까 그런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아, 근데 그게 고갈돼 버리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국민연금 하면 이제 고갈이라는 얘기가 따라 붙는데요. 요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쉽게 말해서 국민연금은 매력적이기 때문에 고갈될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매력적이다.
국민연금이 왕창 내고 덜 받으면 고갈이 아니라 계속 늘어나겠지.
아.
근데 내, 낸 거보다 많이 받으니까요. 가끔 가다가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착한 가게들 있죠.
네.
어, 엄청 뭐 식재료도 좋고 다 푸짐하게 주는데 뭐 오천 원밖에 안 한다.
음.
그럼 우리 계산할 때 한 번씩 그런 얘기도 하죠. 사장님 이거 받아서 뭐 남아요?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맞아, 맞아.
그게 왜겠습니까? 걱정스러운 거예요.
음, 아.
국민연금도 사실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어, 그런 느낌이구나.
그만큼 매력적이라는 뜻이구나.
네. 그렇죠. 고갈이 되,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그것 때문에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건 분명하단 말이죠.
네.
그래서 지금 법령에 의해서는 정부가 지급을 보장하려 노력한다라고 돼 있어요.
<gasps> 그럼 어쨌든 지금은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런, 네. 그러니까 보장은 아니고 보장을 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거죠. 네.
어.
그래서 정치권에서 좀 합의를 해서 보장한다로 어, 바꿔준다면 국민들의 불안감이 많이 내려가지 않을까.
나중에 재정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그렇네요. 그렇다면 끝으로 이 자유영혼님에게 솔루션을 정리를 해주신다면.
네. 네, 일단은 좀 고정적인 고정적이고 장기적인 저축하는 습관을 들여야 되는데 최소한의 저축이라 생각하시고 그 저축을 국민연금으로 시작해 보는 거. 그래서 어, 양음의 조화를 좀 맞춰가는 훈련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깔끔하네요.
자, 머리 한번 만지고 어느 때보다도 힘차게.
뭐야?
굴려! 굴려!
돈워리?
스쿨!
<laughs>
아우, 목 다 나갔다.
국민연금도 어, 잘 모르시는데 어플이 있어요.
아, 진짜?
어,
네, 그리고 이런 어플들의 가장 귀찮은 게 또 공인인증서 옮기고 막 해야 되죠.
그래, 이거 맞춰.
요즘 카카오페이 많이 쓰잖아요.
네.
로그인하면서.
카카오로 로그인할 수 있어요? 어, 오케이.
네. 그러면 공인인증서 뭐 컴퓨터 옮기고 이런 불편하게 하지 않아도 돼요.
오.
간편하네요.
그러니까 국민연금이 내기만 하니까 되게 아까웠잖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얼마 냈는지,
네.
궁금해요.
그리고 나중에 되면 이제 얼마 받을 수 있는지도 여기 이제 앱에다가 로그인한 다음에 여기 조회 있죠.
네.
어.
조회에다가 예상 노령연금 있고 가입 내역, 그리고
아.
오.
혹시 미납한 게 있다면 미납 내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다 여기서 앱에서 확인 가능하니까 그냥 내 돈에서 나가기만 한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 오.
음.
모아지고 있구나 확인하시면 그래도 좀 나을 겁니다.
어?
바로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저축처럼 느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저, 저축
보이니까.
보이니까.
맞아요. 저축 맞아요.
아니, 나 진짜 인터넷이 안 터진다니까. 빨리 가야 돼.
네.
가자.
진짜 안 터져, 봐봐.
진짜 하러 가자.
봐봐, 진짜 안 터져.
혹시 뭐
<laughs>